로그 K가 1.08이라고 할 때 집합 X는 이렇게 생긴 로그들의 가수다 이거죠. 가수. 가수들의 집합이 되네. 그쵸? 그때 집합 X의 모든 원소의 합을 한번 구해보시오. 그럼 로그 K가 1.08이니까 1.08. 근데 우리가 어떤 거의 가수들의 집합이냐면 로그 K n승분의 1이라 그랬어. 그럼 얘는 지금 K의 마이너스 n승이니까 마이너스 n 로그 K의 값이죠. 자, 이때 이거의 가수 부분들, 그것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n이 변할 때 그게 어떻게 나오는지 그것들의 모임이다. 근데 이게 1.08이잖아, 그쵸? 로그 K 1.08이니까 이게 1.08 같은 경우에는 정수 부분 1과 0.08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n하고 마이너스 n에 1.008, 0.08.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 부분이 이게 가수냐 이거지, 가수. 이거는 정수 부분, 정수잖아, 정수. 자, 정수인데 이게 마이너스 n 곱하기 0.08 같은 경우에 음의 값이죠. 음의 값이니까 가수가 될 수 없단 말이야. 여기다 2를 더해줘야 된단 말이지. 근데 꼭 1만 더해주더니 아니지. 이게 이제 n이 이제 커져가면 이게 만약에 마이너스 2를 넘어갈 수도 있잖아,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2. 뭐 얼마 됐으면 그때는 뭐 3을 더해줘야 되기도 하고 뭐 2를 더해줘야 되기도 하고 뭐 그렇게 된다 이거죠. 이런 것들을 더했을 때 이게 가수의 값인데, 이제 반복되는 값이 지금 나오면 그거는 우리가 집합의 원소에서 반복되는 건 하나로 봐야 되겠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나타내는 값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변해보면, 자, 1, 2, 3, 4이 커져간단 말이야. 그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n이 1이면 마이너스 0.08이 돼. 그죠? N이 1이면. 그리고 n이 2면 마이너스 두 배가 되는 거니까 0.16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근데 이게 가수는 여기다가 플러스 1을 해야 진짜 가수가 되고, 여기도 플러스 1을 해야 진짜 가수가 되니까 이것이 원소 x1이 되는 거야, 이게. 이것은 원소 x2가 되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의 모임을 찾으면 되겠다. 그러면 이게 좀 점점 점점 커져가면 이게 음의 값이 점점점 커져가잖아. 그쵸? 이게 지금 마이너스 0.08에 곱하기 n배 한 거니까 거기에 플러스 1까지 이렇게 됐을 때 이게 이제 xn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게 어떻게 계속 양의 값이 돼야 돼. 양의 값. 양의 정수는 아니고 양의 소수 값이 돼야 되는데, 그러면 언제까지 이게 양의 정수가 되냐? n이 커져가면 이게 점점점 숫자가 어떻게 점점점 이게 줄어들겠죠. 이게 얼마야 처음에는.
이게 0.9이고 이게 0.84 이런 식으로 값이 줄어듭니다. 줄어드는데 이게 언제까지 양의 소수가 되냐면 식을 세면 이렇게 되겠죠. 이게 지금 마이너스 0.08 n이 플러스 1이 언제까지 양의 소수냐를 해보면 이렇게 넘겨서 0.08 n이 되겠죠. 그럼 이게 나누면 이게 0.08인데 0.08분의 1 이렇게 되는 n을 찾아보면 이것이 얼마야 지금? 100분의 8이잖아. 그죠? 100분의 8. 8분의 100이 되겠네. 8분의 100. 8분의 100. 대략 그 숫자는 4로 나누면 25 나누기 2 되니까 12.5 정도 돼. 12.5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양의 정수가 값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12번째 12를 곱하면 마이너스 0.08에다가 12 플러스 1이 되니까 이거는 8, 2, 16, 0.96 마이너스 0.96이니까 이게 x12 12번째가 되죠. 마이너스 0.96 플러스 1, 0.04 값이 되죠. 자, 이것들의 합이야. 이것들의 합. 이것들의 합. 근데 이게 끝이냐? 끝이 아니다 이거지. 더 한번 이게 n이 13이 되면 마이너스 0.08 곱하기 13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플러스 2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0.04가 된단 말이야. 마이너스 0.04가 되는데 이거는 우리가 플러스 1을 더해줘야 돼. 그쵸? 플러스 1을 돼서 그럼 그 값이 0.96이 됩니다. 0.96 같은 경우에는 요거랑 다른 가수기 때문에 요것도 집합의 원소에 포함돼야 돼. 자, 이건 x13은 플러스 1만 해야 되는 게 아니라 2를 더 더해줘야 되겠죠. 그쵸? 2가 되겠지. 2. 그래서 그런 식으로 더 줄여가면 마이너스 0.08 곱하기 n 플러스 2. 자, 이곳이 뭐 xn번째라고 하면 얘도 여전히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0.08 n 플러스 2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또 n 한번 구해봅시다. 그러면 2가 이렇게 되겠죠. 0.08 n. 그 밑에가 100분의 0.0, 100분의 8인데 8분의 100으로 곱해주면 2 곱하기 8분의 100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게 아까 12.5였잖아. 12.5였으니까 2배 곱하면 25가 돼. 자, 25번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이너스 0.08 곱하기 n 플러스인데 여기가 이제 얼마? 25가 되면 얼마 되냐면 이게 4 곱하면은 이게 4 곱하면 0.04 곱하기 4 하면 마이너스 1이 되고 0.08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2가 딱 0이 됩니다. 이게 25번째인데 n이 25니까 이것이 얼마? 0이 돼요. 0이 되니까 자, 여기까지도 다 가수가 다른 값이 나오죠. 그쵸? 여기는 0.96. 근데 여기 간격이 지금 0.08 간격이잖아. 0.08 간격이어가지고 여기 플러스 0.04 됐다가 그 다음 수는 마이너스 0.04가 아니라 가수는 0.96이 되고 또 여기 또 얼마? 0.08을 빼면 0.88 이렇게 되니까 이거랑 이거랑은 값이 다르잖아요. 그쵸? 여기는 0.84 있고 0.88 이건 다 다르단 말이야. 간격이 지금 요 사이사이에 돼 있단 말이에요. 사이사이. 사이사이. 그래서 이 사이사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 사이 되고 마지막에 0.00까지의 마지막에 0.00까지 오니까 총 25개. 자, 이것들이 가수들의 모임이 되고, 자, 저것의 합을 구하면 되겠다. 그럼 보면 밑에가 0이고 여기가 0.04가 작은 것부터 나열을 해보면 0이고 0.04가 있고 거기 여기 또 0.08은 또 여기 있어요. 0.08이 있고 뭐 0, 0, 4 간격, 그쵸? 0.04 간격 있죠. 0.12 뭐 그런 식으로 돼가지고 나중에 뭐 0.92, 그 다음에 0.96, 그 다음에 또 사간격은 뭐 1.00인데 그게 가수는 다시 0이 되니까, 자, 요것들이 가수들의 집합이 될 것 같으네. 그럼 요거를 다 더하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게 등차 수열의 합이니까 뭐 초항을 요걸로 봐도 되고 이걸로 봐도, 이걸로 보면 24개가 되겠죠. 그러면 초항이 0.04, 말항이 0.96 더해서 나누기 이게 평균 곱하기 개수가 몇 개? 요건 뺐으니까 24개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거는 요건 1이잖아. 1. 요건 1이고 여기는 약분하면 12가 되어서 자, 총합은 12다 라는 얘기죠. 자, 이게 모든 가수들의 원소들의 합은 12가 되겠네.